행동주의 내면, 이면, 그 본질에는 가치 투자가 사실은 어, 내재되어 있어요. 저는 심혜섭 변호사라고 하고요. 주식 투자를 뭐 수년간 해왔어요. 주식 투자를 수년간 해왔고, 뭐 주식 투자 중에서도 특히 음 뭐 제 나름대로는 어 가치 투자를 한다고 뭐 열심히 해왔습니다. 피트황님과도 꽤 오래전서부터 이게 교류가 있었죠. 어, 뭐 알아온 지도 꽤 굉장히 오래되고 책 쓰기 전에도 어 이게 많이 대화를 나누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어 유튜브? 유튜브를 하시는 것은 알고 있었는데, 예, 참 어, 이렇게 출연하게 되어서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올해 주주총회 이슈는 핵심이 될 만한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자, 매년 보면은 주주권 행사의 경향성이 점점 더 강도가 세지고 빈도가 더 어, 빈번해지고 있어요. 어, 과거부터 주주, 주주권 행사 중에서 가장 뭐 대표적으로 우리들이 흔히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주주 제안권이라는 건데요. 주주가 어떤 안건에 대해서 주총에서 다뤄달라라고 어, 요청을 하는 그런 권리입니다. 그 주주 제안권 같은 경우에 과거서부터 계속 늘어왔어요. 늘어오긴 늘어왔는데 제가 어제 기사를 보니까 백 건이. 상장 기업들이 약 이천 개 정도 있죠. 코스닥, 코스피 다 합쳐가지고. 근데 그 중에서 백 건이 넘는다고 하면은 꽤나, 어, 꽤나 많은. 게다가 심지어 어떤 경우는 어떤 하나의 기업에 두 개 이상의 주주 제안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과거보다 점차 사람들이 주주권이 무엇인가, 주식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그거를 실천하고, 어, 자기 의, 의사를 표현하고, 어, 또 그렇게 함으로써 회사를 또 변화시키고 또 자기가 가진 주주 가치를 스스로 제고하는, 음, 그런 경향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게, 어, 현실이고요. 그런 경향성이 계속 커지다 보면 어느 순간서부터는 사람들이 어, 내가 가진 주식이 단순히 거래만 되는 게 아니구나. 내가 진짜, 어, 여기에 어떤 권리가 있는 거구나. 그걸 가지고 진짜로 회사에 얘기를 하고, 어, 또는 대주주랑 협의를 하고 다른 사람들을 설득을 해가지고 더 많은 배당을 얻을 수도 있고, 혹은 거래, 거래량이 부족했던 것에서 거래량을 더 늘릴 수도 있고, 어, 내 주식, 내 가치를 어, 보호할 수가 있겠구나, 있는 거구나. 아, 이게 진짜 살아있는 권리구나. 부동산처럼 내가 진짜 땅을 가지고 있는 게 그것만이 실제 권리가 아니라 주식이라는 것도 진짜 권리구나 라는 거를 점점 더 많이, 어, 인식을 하게 되지 않을까, 어, 라는 게 이번 주총의 특징이고, 주총 시즌의 특징이고, 또 하나는 아, 이번엔 진짜 대단한 일이 있죠.
네.
음, 드디어 케이씨지아이라는, 음, 우리나라 토종 한국, 음, 자본이 어, 대한항공이라는 거대한, 음, 대한항공 한진칼이라는 거대한 산업자본, 음, 과거에 재벌에 대해서 어떤 주주권이라는 소수주권 행사가 어, 있었던 거를 이제 가만히 돌이켜보면은 옛날 옛날에 어, 소버린이라는 펀드가 에스케이에 대해서 어, 주주권을 행사한 적이 있었고, 칼 아이칸과 스틸 파트너스가 음, 케이티앤지에 대해서 주주권을 행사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큰 건들인데, 둘 다 보면은 외국계 펀드, 어, 외국계 자본이죠. 어, 최근에 많이들 기억하시는 게 이제 엘리엇, 어, 뭐 지금도 올해도 행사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엘리엇, 엘리엇이 어, 삼성전자, 아, 삼성전자래, 삼성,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합병에 대해서 반대하고 여러 가지 주주권을 행사한 경우가 있었죠. 올해도 엘리엇은 뭐 과-, 당연히 있는데요. 과거에 이렇게 계속 외국계 자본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여러 가지, 어, 잘못된 점, 어, 혹은 주주가치가 훼손되고 있는 점에 대해서 의사표현을 해왔던 게 외국계 자본이었다면 올해는 드디어 우리나라 자본이, 그것도 상당히 규모가 큰 대한항공에 대해서, 어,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 그 자체가 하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한진칼 이야기를 했는데 한진칼이랑 다른 뭐 삼성물산 등 이외에도 여러 가지 주주 제한이 있다라고 했는데 그런 회사들은 뭐 주로 어떤 내용들이 주주 제한이 돼 있는지 혹은 이제 뭐 그런 회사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음, 음, 음. 일단은, 어, 내재 가치에 비해서 저평가되어 있는 특징이 있어요. 저평가되어 있어, 있어야지, 어, 어떤 주제안을 하거나 요구사항을 얘기하고 그것이 반영이 되었을 때, 어, 주가와 내재 가치가 좀 더 일치되는 경향성을 보입니다. 저 이상한 기업에 들어가서 주제안을 한다고 이게 다 되는 게 아니라요. 진짜 실제로 그 내면에는 회사를 잘 봐야 돼요. 그 일단 벤자민 그레이엄 얘기부터 할게요. 벤자민 그레이엄은 어, 우리들이 흔히 얘기하고 우리들이 흔히 알고 있는 그냥 뭐 가치 투자의 선조, 원조, 우리들이 늘 보고 배워야 되는, 어, 최고의 에, 뭐랄까 롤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치 투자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던 천구백이십 년대에 그 개념 자체를 만들어내신 분이잖아요. 어, 어떤 것이든지 간에 맨 처음에 개념 만드는 게 어렵고 생각을 하는 게 어렵습니다. 근데 가-, 벤자민 그레이엄은 그걸 해냈으니까, 게다가 그걸 가지고 여러 사람들에게 전달해오고 그, 어, 이념, 이데올로기, 가치관 같은 것들이 널리 퍼졌으니까 그 벤자민 그레이엄은 굉장히 존경받을 분이죠. 근데 벤자민 그레이엄도, 음, 그 가치 투자에서 맨 처음 시작을 했어요. 가치 투자를 하면서 노던 파이프라인이라는 회사의, 어, 가 가진 여러 가지 자산들을 보고, 어, 미국 주간 통상위원회라든지 이런 데 가서 회계자료 같은 것들을 다 뒤져보고 이 회사가 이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실제로 가진 자산은 이것보다 훨씬 많다라는 것을 스스로 차, 찾아내고 그 다음에 노던 파이프라인에 가서 당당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맨 처음에는 뭐 무시당하고, 음, 주총장에서 뭐 별다른 발언도 하지 못한, 어, 그런 아픈, 어, 경험이 심지어 벤자민 그레이엄에게도 있죠.
그때 뭐 주총장 가는 길이 되게 험난했다라는 이야기가 있던데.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데 사실, 어, 대부분의 회사들, 특히 뭐 지방에, 우리나라는 뭐 제조업 중심이니까 제조업, 지-, 지방의 공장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도 대부분은 또 서울에도 사무소들이 있어요.
네, 물론 사무소 서울에 있어요.
어, 예, 그리고 실제로 뭐, 어, 임원진이나 뭐 사무직들은 대부분 서울에서 일을 합니다.
예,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건 간에 뭐 본사는 뭐 거기에 있긴 하니까, 본점은 거기에 있긴 하니까 굳이 본점이 있지 않더라도 뭐 거기에 할 수도 있으니까, 어, 굳이 멀고 먼 지방에서, 어, 이야기, 주총을 여는 경우가 많이 있고, 보통 이제 아홉 시 혹은 뭐 여덟 시 반 이렇게 뭐 일찍 뭐 주총을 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벤자민 그레이엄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던 파이프라인 자체도 벤자민 그레이엄이 당시 일하고 있던 건물과 그냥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본점을 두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먼 이제 본사에서 이제, 음, 뭐 주총을 열었죠. 당시는 천구백이십육 년인가 이때쯤이니까 어, 지금처럼 뭐 교통이 좋지도 않았을 때니까 야간 열차 타고 가서 근처에서 묵고 그냥 그 주총 참석하려고, 어, 그, 예, 일박 이일 주총 참석하려고.
이박 일이죠.
근데 지금도 사실 우리나라에도 흔히 있는 일이에요. 널리 이제 뭐 경상도 쪽이나 이제 전라도 쪽이나 뭐 이렇게 이런 곳에서 주총을 굳이 하면은 우리나라 사람들도 뭐 굳이 그 전날 내려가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네, 네, 맞아요.
근데 어, 어, 회사 사람도 힘들어요, 심지어.
해야죠. 아홉 시 주총 가려면 어쩔 수가 없죠.
이제 물어보, 물어보면은 이제, 어, 본인들도 이제 힘들다고 하더라고.
네.
전날 내려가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새벽같이 이제 출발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는데, 어, 그렇게 해야 조금이라도 저, 어, 뭐 편하게 주총을 진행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외부 주주들이 오는 거를 굉장히 어색하게 생각을 하고, 어, 거기서 발언을 하고 혹은 뭐 대표이사님이나 뭐 대주주에게 어떤 뭐 요구사항을 얘기를 하고 평소에 서운했던 점, 뭐 주가가, 어, 내재 가치를 반영하고 있지 못한다는 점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것 자체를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렇게 현실은 현실인데요. 뭐,
그러니까 그런 주주 제한을 하는 기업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라고 이제 질문 드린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면 그
음, 음, 음. 어쨌든 간에 내재 가치에 비해서 상당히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야지 뭐 배당을 더 늘려주라고 얘기를 하든지 아니면 자사주 매입 소각을 해달라고 하더, 하거나 아니면 뭐 유휴자산을 처분해서 그걸 가지고 뭐 특별 배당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 뭐 여러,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가치 투자와 그래서 흔히 얘기하는 행동주의와 사이에는 굉장히 긴밀한 연결관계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벤자민 그레이엄 시대에 벤자민 그레이엄이 노던 파이프라인에 투자하고 주총을 두 번이나 참석해서 첫 번째 주총에서는 거의 발언도 못하고 쫓겨나다시피 하고 두 번째 주총 가서 이제 성공을 했는데요. 그때 벤자민 그레이엄 시대에 행동주의라는 말이 있지는 않았을 거예요. 어, 아마 그냥 단, 당시에는 그냥 가, 그냥 투자였을 거예요. 그냥 이게 투자다. 어떤 가치 투자라는 말 자체가 있었는지도 모르겠는데요. 사실 행동주의라는 말 자체도 없었을 거예요. 그냥 이게.
보면
사실 버핏 같은 경우도 뭐 천구백오십 뭐 투자조합 시절 특히 과거에 이제 젊었을 때 버핏 같은 경우 보면은 실제로 많은 지분을 사서 뭐 이사회에도 참여하고 어떻게 뭐 특히 자 늘 얘기하잖아요. 어떤 경영이 경영은 경영이고 자산 재배치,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사용할지에 대해서는 주주도 얼마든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게 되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얘기, 얘기인데 버핏도 과거에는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네.
실제로.
잠깐만. 구독하기, 좋아요, 잘 읽었다는 댓글 남겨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사랑을 나눠요.